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여기 있습니다. 구약성경 다니엘 6장 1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243쪽에 있는 다니엘 6장 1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발견하고 이에 그들이 나아가서 왕의 금령에 관하여 왕께 아뢰되 왕이여 왕이 이미 금령에 왕의 도장을 찍어서 이제부터 30일 동안에는 누구든지 왕 외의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확실하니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못하는 규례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왕 앞에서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혀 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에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하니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에 이르렀더라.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이니이다 하니. 아멘. 운동신경이 둔하고 방향 감각이 없어서 운전 시험을 보면 계속 떨어진 한 사람이 가까스로 합격을 했습니다. 그 기쁨에 차를 몰고 도로에 나갔습니다. 뒤에는 왕초보라고 크게 써붙이고 말입니다. 그런데 차가 빽빽히 막히는 도로 한복판에서 운전 미숙으로 시동이 꺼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시동을 걸려고 해도 시동이 걸리지 않으니 뒤에 분주한 운전자들이 막 화가 성질이 나면서 타일지린 사람이 참지 못해 내려서 창문 내리라고 하고 삿대질 하면서 그럴 거면 뭐를 차를 몰고 여기 왔냐고, 집에 가서 애나 봐요! 소리를 치니까 이분이 깜짝 놀라가지고 그때 이후로 이제 운전대를 잡는 게 겁이 나서 운전을 그냥 포기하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요, 정말 필요해서 운전을 안 할 수가 없어서 운전대를 잡고 차를 몰고 나가는데 뒤에 이렇게 크게 써붙였습니다. 지금 애 보러 가는 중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인생을 살다가 어떤 충격적인 사건이나 놀랄만한 이야기를 듣게 되면 사실 그 일을 계속하는 게 쉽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은요, 지금 자신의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금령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면서도 전혀 주저하거나 두려움 없이 하나님을 향하여 계속 기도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주변에 정적들이 늘 감시의 눈길을 보냅니다. 여러분, 누군가의 감시를 받아보셨습니까? 참 마음이 불편하고 가시방석 같은 삶일 것입니다. 그들이 드디어 다니엘의 고소할 거리를 찾아서 왕에게 고발하는 내용, 그로 인해 왕이 근심했다. 이러한 사실들이 오늘 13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왕 앞에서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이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하니. 아니, 30일 동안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 좀 쉬면 될 텐데 고지식하게 그렇게 꼭 기도해야 되나? 아니, 지금 다리오 왕 보라고. 다리오 왕은 어떻게 해서든지 다니엘 살려보려고 백방으로 노력을 하지 않냐고. 다니엘도 기도하기보다는 차라리 자신의 정치력을 동원해서 살 길을 찾아야지, 뭐 기도한다고 달라져? 충분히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상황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다니엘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죽음을 당하는 것은 자신뿐 아니라 자신을 총애했던 왕을 향한 민폐를 끼치는 일이었습니다. 죽게 생겼는데, 망하게 생겼는데 무슨 기도는 기도라고 말할 수 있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자신을 지켜보는 그 정적들의 눈빛만 봐도 소름이 끼치고 오금이 저려서 그만 기도했던 무릎을 포기할 만도 한데, 다니엘은 그런 상황에서도 멈추거나 도망치지 아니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에 도대체 어떤 일을 이루실지 그 순간은 제대로 앞을 조망해 볼 수 없는 답답함이 다니엘의 마음속에 있을 법한 상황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니엘로 하여금 계속 기도하도록 역사하셨습니다. 이 메대와 페르시아 제국은 왕이 도장을 한번 찍으면 왕도 그 사실을 바꿀 수 없는 특별한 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뀔 수 없다는 걸 하나님이 잘 아셨을 텐데 다니엘에게 계속 기도하도록 시키셨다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감동을 따라 다니엘은 죽을 줄 알면서도 기도를 중단하지 않고 어떻게 계속 기도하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셨을까요? 이런 질문에 대한 중요한 단서가 11절 하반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발견했다라는 대목입니다. 여기 보면 대적들이 다니엘에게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니엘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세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디서 많이 들어본 기도의 문구가 아닙니까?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에서 하나님을 향해 외쳤던 그 가상칠언 중에 한 대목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는 대목이었습니다. 죽음의 사선에 서서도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불렀던 예수님처럼 다니엘도 지금 자신의 눈앞에 펼쳐진 죽음에 직면한 이 죽음의 사선에 서서도 다니엘 역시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부르며 기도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멀리 저 만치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항상 내 옆에서 나와 가까이 나와 인격적인 친밀함 가운데 교제를 나누셨던 그 하나님이 죽음의 위기라는 직면한 이 상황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하나님으로 다니엘을 기도함으로 친히 인도해 주셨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12절 중반절에 보면 어떤 신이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바벨론만 해도 얼마나 많은 잡신이 많았습니까? 그들에게 하나님이라는 존재는 그 많은 신 중에 하나의 존재였지만 다니엘에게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상, 헛된 잡신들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나에게는 유일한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그 하나님이 아니라 그 하나님을 향해 등 돌면서까지 내가 사람들에게 무릎을 꿇지 않을 것이다. 내가 그 하나님께 구하지 않으면서 세상의 헛된 것들을 내가 구하기 위해 구걸하는 인생을 살지 않을 것이다. 이런 놀라운 믿음을 하나님이 다니엘의 심령 속에 새겨주셨고 지금 그 강력한 믿음의 손에 이끌려 다니엘은 여전히 하나님을 향해 계속 기도하는 손을 내리지 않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 다니엘이 계속 기도하기를 원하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아버지와의 기도는 탯줄로 연결된 아이와 산모의 관계와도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의 탯줄이 잘려져 버리면 어머니의 산모의 태아에 있는 아이가 영양분을 공급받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이 기도의 탯줄로 하나님과 함께 연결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실제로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을 순간적으로 위협하고 순간적으로 어렵게 하는 세력들이 비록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손을 들어서 반드시 그 대적들을 다 정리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니시 승리의 깃발을 높이 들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는 여호와 니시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다니엘이 믿었던 하나님이요, 다니엘을 통해 우리에게 계시해 주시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계속 하나님 앞에 아뢰어 드리는 것이다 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상황과 환경과 형편에 따라 기도했다 멈췄다를 반복하는 것은 엄밀한 의미에서 보면 기도의 중요한 원리를 우리 스스로가 깨트리고 있다라는 것을 다니엘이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세상 바라보면 시련이 올 때 기도를 중단하고, 하나님 바라보면 시련이 와도 계속 기도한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하나님 앞에 내가 꿇은 이 무릎은 포기할 수도 없고 연기할 수도 없고 유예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부족한 중이 선지동산에서 학업을 연마할 때에 내일 시험이든지 시험 준비가 안 되었든지 주기철 순교 기념관의 기도탑에 기도케 하시면서 주셨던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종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너는 내 앞에 무릎을 꿇어 나와 함께 기도의 줄로 연결되려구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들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인생의 바람이 부나 하나님 앞에 기도의 안테나를 포기하지 아니하고 높이 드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왕조차도 변화시킬 수 없었던 그 메대의 금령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특별 조치를 취하시사 위기에서 다니엘을 친히 구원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충신과 간신의 옥석이 한순간에 가려짐으로 말미암아 다니엘 때문에 다리오 왕은 그의 치세 기간에 정말 좋은 신하들과 함께 통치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은 다니엘을 통해 또한 친히 베풀어 주셨습니다. 두려움은 사라지고 담대함이 다니엘의 마음 깊은 곳 속에 흘러넘치고, 뿐만 아니라 이제는 더욱 선명하게 더욱 더 높이 메대 제국의 가장 중심부에 하나님이 다니엘을 우뚝 세워 주셨습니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시는 주님. 생각할수록 참 부족한데, 생각할수록 쓸데없는 자 같은데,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 위대한 새로운 승리 역사를 이루어 주신 그 하나님을 내가 소리 높여 소리 높여 찬양하나이다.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찬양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친히 역사해 주셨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온전한 믿음의 길을 걷고자 하면 죽음의 길인 줄 아는데 그 길을 걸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그 길을 걸으면 손해볼 것이 불보듯 뻔한데 우리가 그 단추를 끼워 나가야 할 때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일제 치하에서, 공산 치하에서 이런 일들을 너무 많이 겪었고 그러한 모든 상황에서도 변개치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 시대 그 정도의 눈에 보이는 박해는 없지만 그러나 더 무서운 눈에 보이지 않는 수많은 환난이 시련이 늘 우리 주변에 우리를 도사리고 있습니다. 늘 우리와 타협하자고 손을 내밀고 눈짓할 때가 너무 많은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많은 신앙인들이 이러한 장벽과 장애물에 부딪혀 그것이 빨간 신호등인 줄 알고 그만 기도에 멈추는, 기도의 걸음을 멈추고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제까지 내가 기도해 왔는데 내가 이제까지 기도해 왔던 것만 하나님이 응답해 주셔도 내가 이런 지경은 아닐 텐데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떻게 내가 이 지경 속에 살아가는가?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셨다면 어떻게 내 가정이, 내 자녀가, 내 교회가 이 모양 이 꼴인가? 많은 기도를 중단한 신앙인들의 불편한 토로와 탄식의 이야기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기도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우리로 하여금 계속 기도하게 역사하여 주십니다. 아무리 봐도 밑빠진 독에 물 붓기처럼 보이는데 아무리 기도해도 소용이 없을 것 같은, 기도할 수 없는 수많은 이유들이 우리를 포진하고 우리를 압박해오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계속 기도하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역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으로 친히 체험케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고백케 하심으로 우리가 기도의 줄을 놓지 않도록 역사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있어서는 이웃집 아저씨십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아버지십니까? 이웃집 아저씨라면 외면할 수도 있습니다. 이웃집 아저씨라면 친하게 지내다가 오늘로 인연을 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라면 사정이 달라요. 아버지라면 우리가 항상 대화하고 소통하고 평생을 함께 동고동락해야 할 존재가 아버지지 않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이제 앉아있는 여러분을 향하여 아저씨로 여러분을 향해 나타나셨습니까? 아니면 진정 사랑과 은혜와 모든 것을 다 내어줄 수 있는 희생의 아버지셨습니까?
하나님이 내 아버지로 인정이 되고 고백되어지는 자들, 그들은 어떤 상황과 형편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기도의 손을 결코 내리지 않을 것입니다. 세상이 그 무엇보다도 크고 존귀하신 이 세상 70, 80, 100, 120 인생뿐 아니라 영원한 세상까지 우리를 책임져 주실 만왕의 왕이신, 세상이 그 무엇보다도 크고 높으신, 우리가 가장 사랑해야 할 유일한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고백할 수만 있다면, 우리가 오늘 경배와 찬양에서 찬양했던 것처럼 그 사랑을 우리가 진실로 깨닫고 그 사랑의 줄에 묶여 살 수만 있다면 우리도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계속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용사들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품 안에 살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너무 무섭습니다. 언제 우리의 생기를 다 소진시키고 언제 우리를 쓰러뜨릴 줄 모르는, 마치 오염된 물을 계속 마시게 되면 몸에 치명적인 질병이 생기는 것처럼 세상의 가치의 물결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없다 하는 수많은 바벨탑으로 가득 찬 이 세상의 물결이, 오염된 공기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영적인 건강을 극도로 악화시킵니다. 그래서 때로는 심장이 멎어버리는 것 같은 절망적인 상황이 있을 때에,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품 안에 있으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그 심폐소생의 능력으로 우리를 다시 소생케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소생케 하시는 하나님 외쳤던 다윗처럼 오늘 하나님은 우리들이 하나님을 향해 동일한 외침을 외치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종교개혁 기념주일입니다. 어마어마한 교황의 타락한 물결이 온 세상을 뒤덮었을 때에도 그 쓰나미 같은 엄청난 물결이 루터를 다 휩싸여 가려고 하는 그때에도 루터는 고백했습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강한 성입니다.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내 앞에 나가 전쟁에 싸워주시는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어떨 때는 우리가 이 치열한 인생 전쟁 한복판에서 나홀로 고군분투하며 언제 시험과 환난의 총탄이 날아와서 내 치명적인 약점을 관통하여 내가 쓰러질지를 모르는 조마조마한 인생 한복판에 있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참호가 되어주십니다. 총탄이 아무리 날아가도 참호 안에 있으면 안전한 것처럼 하나님의 품 안에서 우리는 영원한 가장 안전한 참호를 누립니다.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주셔서 그 모든 것들을 친히 다 막아주십니다. 하나님이야말로 그 어떤 백보다도 든든한 가장 강력한, 가장 위대한, 가장 좋은 우리의 인생의 신앙의 백이라는 사실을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고귀한 하나님의 자녀여 성도인 우리들이 하나님이 아닌 세상에 무릎 꿇기를 기뻐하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에 가서 구걸하는 것도 원치 아니하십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네가 저 이방의 신들에게 물으러 가느냐? 하나님이 어떤 타락한 이스라엘의 왕을 책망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에 무릎 꿇으면 우리가 구해야 할 가장 최고 최상의 지혜와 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에게 도움을 먼저 요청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동일한 말씀을 들려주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 안에 해법이 다 들어있다. 너희들이 살 길은 내 안에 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여러분을 그 하나님의 은혜의 장으로 초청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진정한 기도는 하나님이 계속 시키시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계속 기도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이 연초에 결심하셨는데 그 결심대로 기도가 잘 되고 계십니까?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 하시면서 올해는 새벽 제단 한번 잘 쌓아보리라 결심하셨는데 그것이 몇 날이나 유지되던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 기도하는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면 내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아 우리가 하나님의 기도의 놀라운 은혜의 파도를 타고 이 험한 세상 믿음의 행진을 행해 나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가 중단되는 것은 물이 다 빠져버린 저수지와 같습니다. 물이 있어서 뛰놀던 고기들도 다 사라져버리고 물로 말미암아 풍성함을 했던 모든 것이 일시에 다 사라져버리는 물 빠진 저수지와 같은 삶은 하나님이 하늘 문을 여시고 생수를 부어주시는 그 하늘의 생수의 관이 잘려져서 더 이상 내 삶에 한 방울의 생수도 들어오지 않는 삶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역으로 우리가 다시 하나님을 향해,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향해 기도의 손을 연결하면 하나님이 다시 하늘의 생수를 부어주시사 우리의 메마른 땅이 물된 동산처럼 변화되도록 친히 인도하여 주십니다. 지치지도 아니하고 쓰러지지도 아니할 수 있는 그 진정한 생명이 넘치는 삶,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지속적으로 계속 기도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큰 은혜의 선물인 것입니다. 여러분, 펜으로 글씨를 써보셨습니까? 기도는 펜과 같다라고 비유해 볼 수 있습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로 찍어도 다 쓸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기도의 펜으로 내 마음판에, 내 생각에, 내 삶 속에, 내 인생의 노트들에 써 내려가다 보면 놀라운 사실은 쓰면 쓸수록 가라앉은 보물섬이 보물이 떠오르는 것처럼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신 놀라운 은혜의 역사들이 새록새록 솟아나.
올 한 해 동안 여러분은 기도의 펜으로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를 써보셨습니까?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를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돌보아 주시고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예배자로 불러주셨다는 이 영광스러운 사실을 우리가 기도의 펜으로 한번 써보시면 어떠하시겠습니까? 그러한 사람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은 절대 바뀌지 않을 것 같은 현실을 바꾸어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저 사람은 절대 바뀔 것 같지를 않아. 빗나간 내 자녀가 다시 돌아오는 것은 불가능해 보여. 기울어진 가세, 침몰해가는 한국교회 다시 복원되는 것은 불가능해 보인다 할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손으로 한번 뒤집으시면 전복이 전복되는 위대한 역사가 반드시 일어납니다. 전복이 바위에 붙어있는 거 여러분 따보셨습니까? 바위에 붙어있는 전복은요, 그냥 돌 같아 보여요. 그러나 손이나 드라이버로 그것을 탁 뒤집어서 전복시키면요, 그 안에 그렇게 맛있는 전복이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여러분의 손이 연결되어지면, 지속적인 계속적인 기도로 연결되어지면 우리의 삶의 현실을 하나님이 반드시 하나님의 방법으로 뒤집어 역사해 주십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치명적인 위기는요, 분별력을 잃어버린 것이에요. 이것이 약인지 독인지 분별을 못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 말을 하고 이 생각을 하고 이 행동을 하면 이게 나에게, 교회에, 우리 가정에 약이 되는지 독이 되는지를 분별을 잃어버렸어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 공동체를 허물어뜨리는 중요한 일들을 우리가 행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최고의 전문가이신 하나님께 우리가 연결되면, 최고의 상담가이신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로 계속 연결되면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별의 은혜를 날마다 허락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것들로 풍성히 차고 넘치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위기가 오면 잠수를 타는 분들이 현대 많이 생깁니다. 근데 하나님 보실 때도 잠수 타는 신앙인들이 있어요. 위기 찾아오면 하나님의 안테나에서 점점점 희미해지더니 좌표의 점이 사라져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향하여 늘 기도의 손을 드는 사람들은 세상이 변할 수 없다고 도장을 꽝 찍은 그러한 상황에서도 건져주시고 침몰해버린 배를 다시 인양해 주셔서 전투함으로 우뚝 변화시켜 주시는 분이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기도 응답을 받은 분들은 이구동성으로 그렇게 고백하는 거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 내가 기도하기 시작할 때부터 하나님이 이미 일하고 계셨습니다. 내 눈에는 아무 일도 안 되어 보이는 그 상황이었지만 이미 하나님은 그 순간에도 하나하나 하나님의 놀라운 손으로 바꾸어가고 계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을 위해 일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하나 친히 빚어가시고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니엘처럼 하나님을 향해 계속 기도하는 결단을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가십시다. 우리 오늘 본문 설교의 제목에 그 결단을 담아봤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계속되게 하라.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대화가 단절되면 하나님의 친밀함을 우리가 누릴 수 없습니다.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라 했습니다. 여러분, 손으로 코와 입을 막으시고 3분만 계셔보세요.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것이 지속되면 생기는 사라지고 죽음의 문턱까지 다가갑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 하면서도 답답하십니까? 하나님을 향한 영혼의 호흡이 제대로 숨을 못 쉬기 때문에 그래요. 마음이 늘 답답하고 신앙이 무거우신 분은 한번 소리를 높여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한번 외쳐보세요. 그러면요, 답답하게 막힌 것이 팡 뚫어져요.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이 반드시 허락해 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생기가 점점 사라져가고 침울하고 침몰해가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우리가 밥 먹듯이 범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향하여 지속적으로 계속적인 기도를 드릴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체험을 통해 기도의 맛을 맛볼 때에 가능할 수 있습니다. 어떤 식당에 이러한 광고 포스터가 붙어 있더라고요. 건강 행복 만나는 특미. 신제품을 개발하고 붙인 광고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의 만남이, 기도를 통한 대화가 호흡이 내 인생의 특별한 맛이라고 우리가 깨달을 수만 있다면, 맛있는 식당에 여러분이 지속적으로 출입을 발길을 끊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을 향해서도 우리가 지속적인 계속적인 기도의 손을 들 수 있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기도의 라인이 제대로 연결되어 있으십니까? 아니면 중간에 끊어져 버리셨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생수의 파이프가 제대로 소통이 잘 되고 있으십니까? 아니면 중간이 막혀버리셨습니까? 단절은 고통이고 죽음을 향해 나가는 발걸음이에요. 우리 몸이 뇌에서부터 온몸으로 신경이 잘 연결된 것이 바로 기적이고, 이것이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을 살아갈 새로운 힘과 소망을 주는 것처럼 하나님과 계속 기도함으로 연결된 그 사람들은 하루하루가 기적의 삶이요, 하나님이 하늘 위로를 채워주시고 하늘 창고를 활짝 여셔서 하늘의 지혜와 권능을 베풀어 주시고 하늘 양식으로 배불리시고 하늘 생기 부어주시사 골짜기 마른 뼈 같은 우리를 하나님의 군사로 이 세상에 멋지게 쓰임받도록 친히 역사해 주고 계십니다. 시련과 환난에 인생의 태풍으로 무너진 여러분의 기도의 안테나를 다시 한번 복원하고 재건하여서 하나님과 늘 연결되어지는, 하늘의 것들에 늘 연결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은혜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